지금 저한테 오시는 분들의 대부분이 당뇨만 놓고 보면 제가 당뇨약을 먹은 지 꽤 됐는데 조절이 안 돼요. 합병증이 좀 왔대요. 눈이 조금 망막이 망가졌다고 하네요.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내과적인 치료를 하다가 안 됐을 때 하는 선택이 아니고요. 당뇨 진단을 받았을 때 내과적인 치료로 가서 내가 생활 습관을 조절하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이렇게 갈지, 아니면 아예 대사체계를 이 기회에 외과적으로 바꿀지 처음에 생각해야 되는 옵션입니다. 수술이라는 게 보통 내과적인 치료를 하고 안 되는 분들에 대해서 적용되는 게 수술인데, 대사수술은 좀 다릅니다. 이 비만 대사수술은 당뇨의 경우에는 진단받았을 때가 제일 좋습니다. 환자분들이 그런 걸 모르시기 때문에 합병증 또는 인슐린 치료를 하자 이런 얘기를 들을 때 오시는데 좀 안타까운 분들이 있어요. 지금도 효과가 높지 않은 분들은 좀 일찍 오셨으면 하는 생각이 있거든요.